안녕하세요, 여러분, 운세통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면 너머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하루하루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운명을 돌아보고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시는 여러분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인생이란 때로는 힘든 오르막길이고 때로는 편안한 내리막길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길 위에서 묵묵히 걸어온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태어나신 용띠 여러분, 어느덧 인생의 회갑을 넘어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계십니다. 젊은 시절 온 힘을 다해 가정을 일구고 자녀를 키우며 사회에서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기뻐하며 지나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그 모든 시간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흘린 땀방울 하나하나, 참아낸 아픔 하나하나가 모두 오늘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조금 쉬어가도 좋을 나이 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속 열정은 아직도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정한 시작입니다. 경험과 지혜로 무장한 여러분께 이천이십육 년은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는 특별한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새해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이 특별한 달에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 용띠 여러분을 위한 소중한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어 앞길을 밝혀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목의 기운을 타고나신 푸른 용의 기운을 가지고 계십니다. 갑진년은 육십 년에 한 번 돌아오는 특별한 해로 양의 목기운인 갑목과 용의 토기운인 진토가 만나 강인하면서도 유연한 성품을 지니게 됩니다. 진토 안에는 을목, 계수, 무토가 숨어있어 내면에 다양한 재능과 깊은 지혜를 품고 계신 분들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으로 붉은 말의 해입니다. 병화는 태양의 불처럼 밝고 강렬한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오화는 한낮에 뜨거운 태양처럼 왕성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병오년은 육십 년 중에서도 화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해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갑목이 병오년에 강한 화기운을 만나면 목생화의 관계가 형성됩니다. 이는 마치 나무가 불을 지피는 것과 같아서 여러분의 에너지와 재능이 세상으로 활발하게 발산되는 시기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로 든든하고 곧은 성품을 상징하며 이러한 나무가 병화의 태양을 만나면 광합성을 통해 더욱 무성하게 자라나듯이 여러분의 잠재력이 극대화되는 한 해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목생화의 관계에서 목은 화를 생하느라 자신의 기운을 소모하게 됩니다. 특히 병오년처럼 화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한 해에는 목의 기운이 지나치게 소진될 수 있습니다. 이는 체력 소모나 번아웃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과 재충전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의 기운으로 목을 보호하고 금의 기운으로 목을 다듬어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월은 전반부와 후반부의 기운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월 일일부터 십육일까지는 음력으로 아직 구 년인 을사년의 마지막 달인 기축월에 속합니다. 축토는 습토로서 여러분의 갑목을 키우는 토양의 역할을 합니다. 이 시기는 지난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차분하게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월 십칠일부터는 음력으로 새해가 시작되며 경인월로 접어듭니다. 경금은 갑목을 다듬는 기운이고 인목은 여러분과 같은 목의 기운입니다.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병오년의 화기운과 함께 여러분의 활동력이 극대화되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 동안 땅속에서 힘을 키운 나무가 봄을 맞아 새순을 틀듯이 여러분도 이 시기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실행에 옮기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갑진일주를 가진 분들은 진토라는 수고를 품고 계십니다. 진토는 춘토로 목의 기운이 왕성한 봄의 흙입니다. 용은 십이지지 중에서 유일하게 실존하지 않는 상상의 동물이지만 그렇기에 오히려 무한한 가능성과 변화무쌍함을 상징합니다. 용은 물에서도 살고 하늘로도 오르며 땅속에도 머물 수 있는 존재로 적응력과 포용력이 뛰어납니다. 육십사 년생 갑진 용띠는 올해로 육십이 세 또는 육십삼 세가 되시는 분들입니다. 환갑을 넘기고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여는 시기에 병오년을 맞이하셨습니다. 이 나이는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충만하면서도 아직 활력이 넘치는 때입니다. 특히 병오년의 강한 화기운은 여러분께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용은 십이지 중에서 가장 영험하고 귀한 동물로 여겨지며 황제나 왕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특히 갑목용은 청룡으로 불리며 생명력과 창조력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용의 기운을 타고나신 분들은 타고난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지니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이 만나는 것은 육십이 년 만의 순환입니다. 이는 마치 인생의 한 사이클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사이클을 시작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경험과 지혜가 병오년의 밝은 빛을 받아 빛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월의 인목과 만나면 인진반합의 기운이 형성되어 목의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이는 여러분의 의지와 추진력이 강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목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오히려 유연성을 잃고 고집이 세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금의 기운으로 적절히 조절하고 수의 기운으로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특히 이월에는 병오년의 화의 기운이 강하므로 목생화로 에너지가 과도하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적절한 휴식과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월의 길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일진의 오행과 본인의 사주가 조화를 이루는 날을 길일로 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 여러분께 이월의 특별한 길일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길일은 이월 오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이월 십팔일 경술일입니다. 경금은 갑목을 정제하는 기운으로 여러분의 계획을 구체화하고 다듬기에 좋은 날입니다. 술토는 건조한 흙으로 화의 기운을 머금고 있어 목생화의 흐름이 원활합니다. 이날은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을 진행하기에 좋으며 특히 오전 시간대가 길합니다. 두 번째 길일은 이월 구일입니다. 음력 십이월 이십이일 갑인일입니다. 갑목이 인목을 만나는 날로 여러분의 본래 기운이 강화되는 날입니다. 이날은 자신감이 충만하고 추진력이 강한 날이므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사업가나 자영업자분들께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세 번째 길일은 이월 십사일입니다. 음력 십이월 이십칠일 기미일입니다. 기토는 갑목의 재성으로 재물과 관련된 일에 길합니다. 미토는 목의 고지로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를 상징합니다. 이날은 재테크나 투자 상담, 재물 관련 계획을 세우기에 좋으며 오후 시간대가 특히 길합니다. 네 번째 길일은 이월 이십일입니다. 음력 일월 사일 을축일입니다. 을목은 갑목과 함께 목의 형제로 협력의 기운이 강합니다. 축토는 습토로 갑목을 키우는 토양이며 수의 기운을 품고 있어 목의 뿌리를 튼튼하게 합니다. 이날은 동업이나 파트너십, 인간관계를 확장하기에 좋으며 특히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음력 일월 팔일 기사일입니다. 기토는 갑목의 재성으로 재물운과 관련이 깊습니다. 사화는 병오년의 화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목생화의 흐름이 원활합니다. 이날은 재테크나 투자 관련 계획을 실행하기에 좋으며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수익 모델을 구상하기에 적합합니다.
오후 시간대가 특히 길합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음력 일월 십이일 계유일입니다. 계수는 갑목을 생하는 인수로 지혜와 학습의 기운입니다. 유금은 갑목의 정관으로 명예와 지위, 공식적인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날은 승진이나 직위 상승, 중요한 발표나 프레젠테이션을 하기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또한 공부나 연구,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기에도 길하며 부모님이나 스승과의 만남에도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기운을 나눌 수 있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의 원리로 보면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 용띠와 가장 조화로운 띠는 닭띠입니다. 진유합금으로 용과 닭은 육합을 이루어 서로에게 귀인이 됩니다. 육합이란 여섯 개의 지지가 짝을 이루어 서로를 돕는 관계를 말합니다. 진토와 유금이 만나면 금의 기운으로 합을 이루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닭띠분들은 여러분께 명확한 판단력과 실행력을 가져다 줍니다. 용은 큰 그림을 그리고 이상을 추구하는 존재라면 닭은 현실적이고 꼼꼼하게 일을 처리하는 존재입니다. 이 두 띠가 만나면 이상과 현실이 조화를 이루어 완벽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특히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닭띠분들과 함께하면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에 닭띠분을 동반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쥐띠 역시 여러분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신자진 삼합수국으로 원숭이, 쥐, 용은 삼합을 이루어 강한 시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삼합이란 세 개의 지지가 모여 하나의 오행을 완성하는 것으로 육합보다 더 강력한 결합력을 가집니다. 신자진은 수국을 이루어 지혜와 재물의 기운을 강화시킵니다. 쥐띠분들은 민첩하고 영리하며 재물운이 뛰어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큰 비전과 쥐띠의 빠른 판단력이 만나면 재물을 불리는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쥐띠분들은 여러분께 지혜와 재물운을 가져다주며 특히 재정적인 면에서 도움이 됩니다. 함께 투자나 사업을 논의하면 좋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쥐띠분들의 인맥을 통해 귀한 정보를 얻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도 여러분과 좋은 기운을 나눕니다. 신진반합수로 용과 원숭이는 반합을 이루며 서로 도우며 발전하는 관계입니다. 반합은 삼합의 절반으로 두 지지가 만나 미완성된 오행을 형성하며 잠재력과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원숭이띠는 십이지 중에서 가장 영리하고 재치가 뛰어난 띠입니다. 다재다능하고 적응력이 빠르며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넘칩니다.
원숭이띠 분들과 함께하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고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됩니다. 특히 기획이나 마케팅 관련 일에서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의 유연한 사고방식이 여러분의 추진력과 만나면 어려운 문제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함께 브레인스토밍을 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 예상을 뛰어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상극의 띠도 있습니다. 개띠는 진술충으로 용띠와 충을 이룹니다. 충이란 정면으로 부딪히는 관계로 서로의 기운이 충돌하여 갈등과 마찰이 생기기 쉽습니다. 진토와 술토는 모두 토이지만 진토는 습토이고 술토는 건조한 토로서 성질이 정반대입니다. 마치 물을 머금은 흙과 바싹 마른 흙이 만나는 것과 같아서 조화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개띠는 충직하고 정의로운 성품을 가지고 있지만 용띠와는 가치관이나 일, 처리 방식에서 차이가 큽니다. 용은 큰 그림을 보고 변화를 추구하는 반면 개는 원칙을 중시하고 안정을 추구합니다. 개띠분들과는 의견 충돌이 잦고 오해가 생기기 쉬우므로 가급적 중요한 일이나 계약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함께 일해야 한다면 명확한 의사소통과 객관적인 제삼자의 중재가 필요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금전 거래나 동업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토끼띠와는 진묘해의 관계로 서로 해를 끼치는 기운이 있습니다. 해란 암암리에 서로를 해치는 관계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로에게 손해를 끼치게 됩니다. 진토와 묘목은 목극토의 관계이면서 동시에 해의 관계를 형성하여 복잡한 갈등 구조를 만듭니다. 토끼띠는 온화하고 섬세한 성품을 가지고 있지만 용띠와는 에너지의 방향이 다릅니다. 용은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반면 토끼는 내향적이고 조심스럽습니다. 토끼띠분들과는 감정적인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으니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금전 거래나 중요한 약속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서로의 의도를 오해하기 쉬우므로 분명하고 명확한 의사소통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욱 조심해야 하며 기대를 낮추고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상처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또한 같은 용띠끼리도 진진자형으로 형을 이루어 서로 부딪히는 기운이 있습니다. 자형이란 스스로를 해치는 관계로 같은 기운끼리 만나 과도하게 강해지면서 오히려 균형이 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토끼리 만나면 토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져 고집과 아집이 세지고 서로 양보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같은 용띠는 서로의 장점과 단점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충돌하기 쉽습니다.
둘 다 리더십이 강하고 주도권을 잡으려는 성향이 있어 권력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과 협업할 때는 역할 분담을 명확히 하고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은 전략을 맡고 다른 사람은 실행을 맡는 등 확실한 구분이 필요합니다. 경쟁자가 아닌 협력자로서 서로를 바라보고 자존심 싸움보다는 공동의 목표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여러분께 가장 좋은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과 청록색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본명인 갑목의 색깔로 자신의 본래 기운을 강화시켜줍니다. 초록색 계열의 옷이나 액세서리를 활용하시면 자신감과 생명력이 충만해집니다. 특히 중요한 미팅이나 면접이 있는 날에는 초록색 넥타이나 스카프를 착용해보세요. 하얀색과 금색도 좋습니다. 이는 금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목 기운을 적절히 조절하고 균형을 맞춰줍니다. 또한 귀인의 도움을 받는 색상이기도 합니다. 흰색 셔츠나 금색 액세서리를 활용하시면 대인관계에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검은색과 남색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수의 기운으로 여러분을 생하고 지혜를 더해줍니다. 검은색 정장이나 남색 의상은 여러분의 전문성을 돋보이게 하고 신뢰감을 줍니다. 특히 계약이나 협상 자리에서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이번 달에는 붉은색 계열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병오년의 화기운이 이미 강한 상태에서 붉은색까지 더하면 목생화로 에너지가 과도하게 소진될 수 있습니다. 포인트로 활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전체 의상을 붉은색으로 하는 것은 자제하세요. 이월 전반적인 운세를 보면 갑진생 용띠 여러분께는 변화와 성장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특히 이월 십칠일 음력 새해가 시작되면서 경인월로 접어들면 여러분의 활동력이 극대화됩니다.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준비했던 일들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사업운을 보면 목생화의 기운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넘치고 추진력이 강한 시기입니다. 특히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다만 화의 기운이 강하므로 지나치게 확장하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에 집중하세요. 길일을 활용하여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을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중상입니다. 기축월에는 재물이 천천히 쌓이는 형태이고 경인월로 접어들면서 재물의 흐름이 빨라집니다. 특히 이월 십사일과 이십사일은 재성의 기운이 강한 날이므로 재테크나 투자 관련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기에 좋습니다. 하지만 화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충동적인 지출은 자제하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하세요. 직장운은 매우 좋습니다. 경금과 유금의 정관 기운이 들어오는 날들이 있어 승진이나 인정받을 기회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중요한 프로젝트에 자원하세요. 특히 이월 오일과 이십팔일은 상사나 윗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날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이나 보고서 제출을 이 날짜에 맞춰보세요. 건강운을 보면 목생화로 에너지 소모가 많은 시기입니다. 특히 간과 눈, 신경계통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화의 기운이 강해 염증성 질환이나 혈압 관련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중요합니다. 수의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 검은 콩이나 검은 깨, 해조류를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인간관계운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특히 닭띠, 쥐띠, 원숭이띠 분들과의 만남이 길하니 적극적으로 교류하세요. 반면 개띠, 토끼띠, 같은 용띠와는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이월 이십일은 협력과 파트너십의 기운이 강한 날이므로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관계를 돈독히 하기에 좋습니다. 학업운과 자기개발운도 좋습니다. 특히 이월 이십팔일은 계수인수의 기운이 들어오는 날로 학습 능력이 향상됩니다. 새로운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거나 외국어 학습, 전문 기술을 익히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경인월로 접어들면서 집중력이 높아지니 이 기회를 활용하세요. 사랑운을 보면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약간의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화의 기운이 강해 감정적으로 격해질 수 있으니 대화할 때 차분함을 유지하세요. 특별한 날을 정해 데이트를 하거나 함께 여행을 계획하시면 좋습니다. 미혼자분들은 이월 중순 이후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습니다. 특히 지인의 소개나 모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가족운은 안정적입니다. 다만 자녀와의 관계에서 세대 차이로 인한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녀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일방적으로 강요하기보다는 대화로 풀어가세요. 부모님의 건강을 살피고 자주 연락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월 이십팔일은 인수의 날이므로 부모님을 찾아뵙거나 함께 식사하시면 좋습니다. 이동운과 여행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진술충의 방위인 남동쪽과 서북쪽으로의 장거리 이동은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동쪽과 북쪽 방향의 여행이나 이동은 길합니다. 이월 중순 이후 경인월로 접어들면 이동과 변화의 기운이 강해지니 이사나 사무실 이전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시기에 진행하세요. 이월을 잘 보내기 위한 조언을 드리자면 우선 목의 기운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강한 의지나 고집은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유연함을 유지하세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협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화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감정 조절에 신경 쓰세요. 쉽게 흥분하거나 화를 내면 인간관계에 금이 갈 수 있습니다. 깊게 호흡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명상이나 요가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수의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 물가를 산책하거나 목욕을 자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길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중요한 일정은 가급적 길일에 맞춰 진행하시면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특히 계약이나 협상, 새로운 시작은 길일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길일이라고 해서 아무 준비 없이 일을 진행하면 안 됩니다. 충분한 준비와 함께 길일의 기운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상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세요. 옷차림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집 인테리어에도 초록색, 흰색, 검은색 계열을 배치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핸드폰 배경화면이나 지갑 색상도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길운의 띠와 많이 교류하고 상극의 띠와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하지만 상극의 띠라고 해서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일이나 금전 거래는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건강관리에 소홀하지 마세요. 아무리 운이 좋아도 건강을 잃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과로를 피하세요. 특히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취미 생활이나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믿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정말로 좋은 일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도 좋은 일만 가득할 거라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더 많은 감사할 일들이 생깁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 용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여러분께 새로운 시작과 도약의 기회를 주는 특별한 달입니다. 음력 새해가 시작되는 이 시기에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세요. 여러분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잠들어 있습니다. 목의 기운을 타고난 여러분은 봄의 생명력처럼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존재입니다. 때로는 거센 바람에 흔들리고 추운 겨울을 견뎌야 하지만 그 모든 시련이 여러분을 더 단단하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이월의 화기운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활짝 꽃피우는 햇살과 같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는 길일과 길운의 띠, 행운의 색상을 기억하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운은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여러분께 우주는 반드시 보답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큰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월이 행복과 성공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 간절히 바라는 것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에 담긴 여러분의 마음을 소중히 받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용띠 여러분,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육십 년에 한 번 오는 갑진년에 태어나 푸른 용의 기운을 받았습니다. 그 특별함을 믿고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이월 한 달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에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